요한복음 11장 17절부터 27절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요한복음 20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는 말씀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리가 복습을 먼저 해야 되겠죠? 다 같이 주보 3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주보 3페이지에 보시면 요한복음 중간 정리를 위한 퀴즈라고 그렇게 나와 있을 것입니다. 요거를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 복습하는 의미로 정리하는 의미로 한번 같이 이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보 3페이지 거기에 보시면요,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7대 표적과 예수님의 7대 선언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요한복음 1장부터 11장까지의 내용을 되돌아보면서 아래 빈칸을 채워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그 빈칸을 우리 빨리 보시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도 보시고요. 이 앞에도 화면에도 나오니까요. 한번 같이 집중해 주세요. 먼저 1번 예수님의 7대 표적. 요한복음 1장부터 11장까지 보면은 예수님의 7가지 표적이 나옵니다. 7가지 표적. 그 7가지 표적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물로 땡땡땡을 만드셨다는데 여기 뭐가 들어갈까요? 포도주. 맞습니다. 눌러주세요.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게 첫 번째 표적입니다. 두 번째, 신하의 누구를 고쳐주셨을까요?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눌러주세요. 다음 세 번째, 몇 년 된 병자를 치유하셨을까요? 38년 된 병자. 아유, 잘하십니다. 네 번째, 뭘로 5,000명을 먹이셨대요? 무엇일까요?
오병이어. 맞습니다. 오병이어. 잘하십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이 어디를 걸으셨을까요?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여섯 번째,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쳐주셨죠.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볼 말씀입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려주신. 네, 이렇게 해서 7가지 표적이 2장부터 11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앞에 부분, 상반부에는 앞에는 7가지 표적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머리에 염두를 해두시고 요한복음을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7가지 자기 선언이 나옵니다. 나는 뭐뭐다. 자, 첫 1번부터 볼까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맞습니다. 두 번째, 나는 세상의 빛이다. 세 번째, 나는 양의 문이다. 네 번째, 나는 선한 목자다. 다섯 번째, 오늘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리고 이제 앞으로 보게 될 말씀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일곱 번째, 나는 참 포도나무라 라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이렇게 7가지로 선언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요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요한복음을 이해하시기 훨씬 더 쉬우실 겁니다. 자, 그러면 복습은 잘 하셨으니까요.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7가지 표적 중에 마지막 표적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44절까지가 그 살리시는 내용인데 45절 이후의 이야기까지 봐야지 의미가 더욱 분명해지기 때문에 오늘은 11장 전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1절과 2절을 보십시오. 1절과 2절. 나사로에 대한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사로는 베다니라는 마을에 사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버니인데 병자라고 1절과 2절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렇게 3남매인 거예요. 그런데 그 집안의 가장, 부모님 얘기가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아마 이 3남매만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3남매가 같이 살고 있는데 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오빠가 병이 들어서 죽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3절 이 여동생들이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알립니다. 3절 보세요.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자, 여기 잘 보시면 그냥 예수님, 우리 오빠가 죽게 생겼어요, 아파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과 아주 특별한 관계라는 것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요. 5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본래 이 삼남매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면서 아주 각별한 사이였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드는 생각이 이거지요. 아니, 그러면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면은 그 사랑하는 나사로가 아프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장이라도 뛰어가가지고 고쳐주셔야지요 라고 우리는 이렇게 그걸 당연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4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걱정 마라, 안 죽는다. <laughs> 이렇게 아픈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런 것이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은요, 꿈쩍도 안 하세요. <laughs> 지금 나사로 집에서는 언제 오시나 막 안절부절하면서 예수님 다들 기다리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라고 하면서 그냥 아주 tranquilo로 이렇게 지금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보니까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얘기를 들으시고도 예수님은 그곳에 며칠을 더 머무르셨다고 하십니까? 이틀을 더 유하셨다고 하죠. 당장 출발해도 늦을지 모르는데 이틀이나 거기에 더 계시니까 어쩌면 나사로는 죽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17절 말씀을 보세요. 17절. 예수님께서 이제 딱 도착해서 와 보시니까 이미 나사로는 죽어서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됐다고 합니다. 나흘이요. 나사로가 죽은 지 4일이나 됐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당시에 예수님이 계신 곳이 어디냐 했더니 베다니에 계셨을 거라고 추측을 합니다. 베다니요. 이 베다니는 베다니래요. 베레아라는 곳에 계셨다라고 추측을 합니다. 베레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레아라는 곳에 계셨는데 나사로는 베다니에 계셨습니다. 근데 학자들에 의하면은 이 베레아에서 베다니까지는 한 30km 정도요. 여기에서 따지면 저쪽 아레구아나 림피오 조금 더 가서요. 그 정도 거리입니다. 한 30km 정도, 걸어서는 하루길 정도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베레아에서 베다니까지 오시려면 하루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학자들이 계산을 해보니까 시점상 시간적으로 따져봤을 때 예수님이 나사로가 아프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이미 나사로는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시간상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 가셨어도 이미 나사로는 죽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봐자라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도 그렇죠. 그래도 그렇지. 아니, 위급하다고 기별을 넣었는데 왜 이제서야 오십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나사로의 동생들인 마르다와 마리아는 얼마나 예수님이 원망스러웠을까요? 그래서 21절 보세요. 21절에 보면은 먼저 언니인 마르다가 예수님을 보자마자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라면서 원망을 쏟아내요. 좀 더 내려와서 32절에 보십시오. 32절에 보면은 이번에는 막내 마리아도 똑같은 말을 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니, 예수님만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 안 죽었을 텐데, 안 죽었을 텐데 하면서 막 원망스러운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죠. 자, 가족을 떠나보낸 그 슬픈 마음 왜 이해가 안 되겠습니까? 게다가 더 기가 막힌 것은요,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하잖아요. 주께서 사랑하는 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래요. 아니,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어떻게 이렇게 그냥 죽게 내버려 뒀냐, 이런 마음. 예. 그리고 게다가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아파 죽는 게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래요. 그러니 얼마나 막 기가 막히고 막 억장이 무너지겠습니까? 아니, 사랑하면 더 잘해주셔야지. 예, 아예 아프지 않게 해주시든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바로 살려주셨어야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허망하게 죽게 놔두시냐? 자, 이런 원망의 질문이 끊임없이 이어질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이게 어디 마리아와 마르다만 그러겠냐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식으로 믿음이 흔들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좀 이 부분을 좀 잠깐 정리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 첫째로요. 여러분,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도 병들고 아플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는다고 해서요, 병 안 걸리고 고난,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어도 몸이 아플 수 있고요, 고난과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 믿음으로 버티고 인내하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제 9월에 학생부 연합 성경 퀴즈 때 창세기를 보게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창세기에 보면은 아주 재미있는 흥미진진한 인물이 끝에 나옵니다. 누굽니까? 요셉이요, 요셉. 요셉이 그랬습니다. 요셉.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고난의 연속이었죠. 형제들한테 미움을 받아서 죽을 뻔했고요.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고요. 어떻게 인생이 안 풀려도 이렇게 안 풀릴까요? 그렇다고 해서 요셉이 하나님을 안 믿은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지요. 자, 요셉의 입장에서는 하나님 참 무심하시다라고 하면서 원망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다 지나고 나니까 그때 가서 깨닫지 않습니까? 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구나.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큰 그림이 있었다는 것을 요셉이 알게 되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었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느냐라고 낙심하고 시험에 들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사실 하나님이 설명을 해주셔도요, 우리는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다 이해하겠어요? 저기 애기들한테 엄마 아빠가 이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설명해 준다고 애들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다 이해를 못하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왜? 라는 것을 질문에 답을 해주셔도 우리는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왜라고 물어보기보다는 그냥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버티는 거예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그냥 주님을 바라보고 버티는 거죠. 내 생각대로 주님의 역사가 안 일어난다고 낙심할 게 아니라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버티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버티다 보면은 어느덧 고난의 시간이 끝나고 영광이 찾아옵니다.
이 나사로 3남매도 그렇습니다. 큰 오빠가 죽는 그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시면서 오늘 제목처럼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되죠. 여러분, 진부한 말이지만 이 말 다들 아시잖아요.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라고. 맞습니다. 고난의 뒤편에 주님의 놀라운 계획과 복이 있습니다. 그걸 믿고 우리는 버티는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주변의 환경, 상황 보시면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절대로 사람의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그냥 주님의 뜻이 있겠지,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버티고 힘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시는 장면이 이제 38절부터 44절까지 보면 자세히 나옵니다. 근데 뭐 워낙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무덤에 가십니다. 가서 돌을 옮겨놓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라고 부르시니까 죽었던 나사로가 장사 지낼 때 입혀놨던 수의 그대로 이렇게 터벅터벅 걸어 나옵니다. 자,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서 나왔으니까 얼마나 놀랍겠어요. 하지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나사로가 다시 살아왔으니까요. 그래서 45절에 보니까 이 일로 인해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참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한쪽에서는 이렇게 예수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믿었는데 한쪽에서는 엉뚱하게도요, 이 모든 얘기를 듣고서도 작당 모의를 하면서 악한 계획을 꾸미는 이들이 나옵니다. 47절부터 보니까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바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아니, 예수님이 죽은 사람도 다시 살리셨으면 야, 진짜 예수가 메시아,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48절 보세요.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무슨 얘기입니까? 다들 예수님 따라가면 우리는 어떡하냐? <laughs> 우리 밥그릇 뺏긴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서요, 다들 예수님을 추종하면서 막 다들 예수님을 따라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예수 운동이 일어난다, 예수 붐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로마 당국이 그걸 그냥 두겠냐는 거예요. 로마 군대가 출동해서 강제 진압을 하겠죠. 해산시키고, 그런 과정에서 난리가 벌어지고 성전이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그런 생각을 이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할 때 그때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한마디 합니다. 50절 보세요. 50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무슨 말입니까? 아니, 예수 하나만 죽으면 문제가 다 해결되고 우리가 다 살 텐데 뭘 걱정하냐, 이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소름 끼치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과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지금 이 가야바라는 사람이 정확하게 표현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52절에 보시면, 51절과 52절에 보시면 그 얘기요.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아멘. 자, 이 대제사장이 뭔가 갑자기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얘기를 한 게 아니죠. 이 사람은요, 그냥 자기들 살 궁리를 하다가 정치적으로 생각해 봤을 적에 이게 낫다 싶어서 한 얘기인데 <laughs> 그래서 그걸 실행에 옮겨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만, 이 놀라운 사실이 뭐냐? 이런 인간의 불의, 악행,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 가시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자기들이 죽게 생겼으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악행을 통하여서, 그 음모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 가시더라는 겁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이 있죠. 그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아무리 세상이 악하고 악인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디 세상 역사만 그렇겠습니까? 우리 각자의 인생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게 하십니다. 개그우먼 이성미 씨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 인생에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살면서 억울한 일도 겪고 상처도 받고 분하고 원통 터지고 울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모든 일들이 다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나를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그런 걸 알게 되니까 내 인생에서 버릴 게 하나도 없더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어찌 좋은 일만 있을까요? 없었으면 하는 일도 벌어지고요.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때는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런 일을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이 원망스러워요. 근데 그래서 그때는 몰라요. 하지만 지나고 나면은 아, 그 모든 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시면서 선을 이루셨구나. 우리는 그걸 깨닫게 되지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아무리 세상에 악한 일들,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진다 해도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53절.
53절에 보시면 이날부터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했다고 하죠. 이제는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제 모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57절에 보시면 마지막 절 57절에 보시면 수배령이 떨어집니다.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해라. 이 사람들이 그전까지도 예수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었는데 이제는 진짜 예수님을 잡아 죽이겠다고 이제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제 11장이 끝나는데, 자, 보세요. 이제 잘 보십시오. 이제 이 11장 우리가 지금 내용을 한번 쫙 훑어봤잖아요. 자, 이 11장을 가만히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11장이 굉장히 아이러니하고 드라마틱하게 구성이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죠. 근데 뒷부분에서는요, 이제는 예수님이 죽게 생겼습니다. 이 대비가 정리가 되십니까? 나사로는 살아났습니다. 근데 이제는 예수님이 죽게 됐습니다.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게 되는 이 대비가 이 11장에 딱 나와 있죠. 자, 나사로는 살아나고 예수님은 이제 죽게 됐고, 이 대비가 너무나도 뚜렷하게 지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모두가 구원받고 살게 될 것이다. 이게 첫 번째 메시지요. 두 번째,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이 나사로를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 11장에서 주시는 아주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자, 이것이 이제 11장 전체의 이야기인데, 이것 말고도 자세히 읽어보면은 교훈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사로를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뜯어 말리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님 왜 예루살렘으로 가십니까? 그 얘기도 나오고요. 도마가 야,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도 나오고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하는 그 말, 행동 하나하나가 다 생각할 점이 많습니다. 나중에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오늘은 시간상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요거 하나만 생각해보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 이거예요, 이거. 죽음이요, 죽음. 죽음을 이기셨다. 자, 날씨도 꿀꿀한데 죽음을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죽음이요, 죽음. 여러분, 죽음은 현실입니다. 죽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잘났든 못났든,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부자건 가난하건 모두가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모두는 평등합니다. 그런데 또 여러분, 모두가 죽는다는 사실은요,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죄인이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나는 죄인이 아닌데요, 죽잖아요. 그 죄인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 죽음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무기력합니다. 자, 그리고 죽음이 가져오는 두려움, 파괴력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죽음이 가져오는 두려움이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2장 15절에 보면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을 무기로 해서 사단은 우리를 종노릇하게 만든대요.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죽음이 두렵기만 하겠습니까? 죽음이 가져오는 파괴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죽음이 가져오는 이 파괴력은요, 개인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예전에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가족 중에 한 사람이 먼저 세상을 뜨니까 사는 게 완전히 달라지더래요. 살아있을 때는 괜찮았는데 먼저 가니까 가족들 전부가 다 마음도 힘들지만 일상이 깨지고 다 힘들더라는 거예요. 일상이요. 그래서 이전까지는 이렇게 살아왔는데 한 사람이 먼저 가니까 이 일상이 완전히 바뀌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힘들더라는 겁니다. 그래도 산 사람은 살아야 되니까 버티는 거지만 정말 쉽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죽음은요, 본인만 힘든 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끼칩니다. 자, 이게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 무기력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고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무엇일까요? 문입니다. 문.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죽음은요, 끝이 아니라 문입니다. 어떤 문이요? 영원으로 가는 문, 천국으로 가는 문. 죽음을 통과하고 나면, 죽음이라는 이 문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는 영원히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할 것입니다. 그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표적이 몇 번째 표적이라고요? 일곱 번째, 마지막 표적이에요. 마지막 표적. 이 표적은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 생명의 주님, 이 주님, 그동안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도 만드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도 먹이시고 물 위도 걷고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런데 왜 마지막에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보여주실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죽음이라는 강력한 악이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 학생들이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끝판왕, 끝판왕. <laughs> 사람, 인간에게 있어서 끝판왕인 이 죽음을 이기셨잖아요. 이 죽음을 이기신 것이 바로 이 마지막 표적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요, 얘기하기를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이 일곱 번째 표적을 표적의 절정이라고까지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맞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지만 이제 죽음까지 이기신 것을 보여주셨어요. 그럼 여기서 뭘 더 보여주겠어요? 뭘 더 보여주시겠어요? 물로 포도주도 만들어봤고 물 위를 걸어보기도 하셨고 다 해보셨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끝판왕인 죽음도 이기셨어요. 그러니까 뭔 표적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이제는 믿는 것만 남았죠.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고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제는 하루하루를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표적을 통해서 부활이신 예수님, 생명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나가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든 안 믿든요, 죽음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자들은 더 이상 죽음에 끌려다니지 않고 담대합니다. 아까 제가 광고 시간 때 말씀을 드렸죠. 그 우리 지교회 샬롬교회, 람바레에 있는 샬롬교회 지교회 목사님, 담당 목사님, 세페리노 목사님, IPS에 입원을 하셨다 그래갖고 찾아갔습니다. 대장 쪽, 정확하게는 그 직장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대본에 이거 암일 수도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직장암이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목사님이라도요, 암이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대요. <laughs> 그런데 바로 그때가 이제 진짜 믿음이 작동을 해야 될 때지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붙들어야 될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이분도요, 이 목사님도 마찬가지로 그때 믿음이 작동을 해가지고 마음을 가다듬었는데요. 다행히도 암은 아니래요. 혹이 있어가지고 그걸 수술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을 하려고 또 이제 갔더니 여러 가지 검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심장 검사를 하니까 심장에 혈관 중에 하나가 막혀 있대요. 그래가지고 수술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IPS에 입원해서 검사도 받고 그러고 있는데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IPS를 제가 처음 한번 그 안에 들어가 봤는데요. 와, 그 IPS에 그렇게 뉴스에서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는데 정말 안 좋더라고요. 어떻게 그 병실 있는 복도에 비둘기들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아이고 참, 병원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막 여기저기 깨지고 아무튼 그랬는데 그런 환경에서 이미 제 마음이 무너지면서 <laughs> 들어갔는데 병실에 가니까 그 목사님이 누워 계시는 거예요. 처음에 못 알아봤습니다. 그 키는 작지만 풍채가 좋았던 목사님이 난장이 마냥 조금 조금 쪼그라든 것 같아요. 쪼그라져 이렇게 가만히 누워있는 것 같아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제가 막 짠해가지고 말을 못했는데 그런 저를 보더니만 오히려 목사님이 저를 위로를 하시더라고요. 생명의 주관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컨트롤하고 있다고. Dios tiene el control. 그러면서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오히려 저를 더 위로를 해 주시더라고요. 다행히 심장혈관 시술은요 잘 끝났대요. 그래가지고 회복 중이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제 그 직장에 있는 혹을 이제 잘라내는 그 수술이 남았는데, 그럼 기도해 주십시오. 아무튼 얘기는 이겁니다. 사람이 아프고 죽는 것 여러분 피할 수 없는 현실이에요. 우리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몸이 여기저기 계속 아프고 망가질 겁니다. 제가 웃긴 얘기를 하나 해드릴까요? 지난주에 우리 교회 다녔던 청년을 만났는데 이 청년이 저를 오랜만에 보고 하는 얘기가, 목사님 저도 이제 30이 되니까 <laughs> 몸이 예전 같지가 않아요 그래요. <laughs> 이제 몸이 30 먹은 아이가 아이래요. 30 먹은 우리 청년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 우리의 몸은 계속 후패해질 것입니다. 여기저기 망가져 갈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아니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현실에 눌려서 우리는 질질 끌려다니면서 살 수는 없지요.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을 우리는 붙들고 우리는 담대하게 담대하게 살아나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